그냥 행복하게 옷 사고 행복하게 옷 입자고. 왜냐면 웃는 얼굴에 젊음이 와요. 항상 웃자고요. 저 이렇게 잘 웃는 사람이에요. 이거 방송할 때만 웃는 게 아니라 저 잘 웃습니다. 아, 그 귀걸이 아무나 안 어울려요? 그냥 한번 해본 거야. <laughs> 그냥 제가 그런 거 있잖아. 그냥 한번 좀 언니들한테 보여주기로 좀 화려하게 해주려고, 네, 했어요. <laughs> 그냥 달랑달랑달랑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반포맘의 힐링 기차 출발하겠습니다. 칙칙
폭폭.
<laughs> 감사해요. 예쁘다는 소리는 딱 보이죠. 언니들도 다 예뻐요. 글도 예쁘고요. 언니들 이렇게 사진, 이제 사진으로 좀 올려주면 더 좋겠다. 나중에 길 가다가 만날 수 있게. 저도 웃깁니다. 웃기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자켓인데 패딩 같아요. 여기 이제 처음 오신 언니들은 아, 이게 뭘까 막 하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지금 브랜드를 뭐 어떤 스타일이라고만 말을 하는데 좀 이따 이 밴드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그때 참고하시고요. 스타일을 떠나서 아, 요런 게 우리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구나. 사실 오늘 옷들은요, 50대, 60대, 70대 언니들을 겨냥한 멋쟁이 언니들을 위한 옷이에요. 40대 후반부터. 왜냐하면 이런 옷은 우리가 이제 가격 면에서나 이 퀄리티 면에 굉장히 우수해요, 오늘은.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입고 정장으로도 입을 수 있게끔 그 디자이너들이 다 이렇게 우리에게 맞게 디자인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습니다. 자, 뒤로 가서 입고 사이즈가 지금 이게 5인데요. 66은 77 반도 입을 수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요 느낌이 지금 전달이 되고 있나요? 언니들 느낌이 단추네요. 그죠? 제가 잠궈 볼게요. 잠궈서 입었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단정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가면 요 느낌이에요. 이렇게 제가 한번 돌아볼까요? 그거는 이제 자, 사이즈는 66이라고 하지만 매우 커요. 넉넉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단추 부분도 퀄리티가 높고요. 예, 안쪽이나 뭐 마감이 잘 나왔어요. 요거는 검정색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검정색은 출시 전에, 검정색은 아마 다음 주 정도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내가 검정 많이 하고 검정이 필요하셨다면 검정을 그때 구입하시면 돼요. 검정은 지금 나오기 전에 공장에서 지금 제작 단계라서 이것도 구스로 돼서 롱패딩이에요.
이렇게. 자, 이건 제 사이즈네. 5 사이즈인 것 같은데. 아, 이것도 66. 아, 얘는 좀 타이트한데 얘는 정 사이즈가 입으시는 게 낫겠어요. 왜냐면 아까 거는 좀 무지 컸거든요. 근데 얘는 제 생각에 6반까지만 딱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위에는 이렇게 자켓 형식이지만 밑에는 트렌치코트 형식이고 또 A라인 느낌 나서 또 거기다 구스 패딩이잖아요. 그러면 정장 느낌 낼 수 있는 등도 이렇게 셔링이 잡혀서 여성여성하죠. 좀 제가 그러죠. 여자의 허리가 과연 어딘가 여기부터 그리고 이렇게 잡혀주는 그 느낌도 딱 좋고요. 안정감도 있고 중요한 건 따뜻함이죠. 이게 뭐 되게 따뜻하겠죠. 이 정도로 패딩이 쫙 길게 나와 있는데 내가 패딩을 입을 때 아줌마 패딩 같은 거 너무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이런 거 괜찮아요. 이렇게. 자, 여기 너무 빠르면 빠르다고 얘기해 주세요. 자, 여기 이게 울 자켓인 것 같아요. 울 코트. 얘는 키가 좀 작고 마르신 언니들한테 되게 5, 6, 6 언니들한테는 딱 맞게 나온 옷들이에요. 여기 보면 제가 지금 입었는데 뭐 딱 맞죠? 편하게 딱 옷을 입었는데 막 불편하지 않고 아, 귀염귀염하게 이렇게 보시면 이런 스타일이에요. 참 예쁘게. 그리고 이 카라가요. 제가 잠가봤더니 깜짝 놀란 게 코트처럼 뭐 카라 하나가 비는 게 없이 <laughs> 세상에 그림처럼 붙어 있어요. 제가 한번 잠궈 볼게요. 여기 카라가 되게 소녀 감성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네, 바지 같은 거 검정색 바지 입어도 되고 멋스럽게 잘 연출하시면 멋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얇거든요. 얇은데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울로 돼 있어서 뭔가 울이 다 감싸지고 이게 지금 타이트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타이트한데 내가 불편한 게 아니라 착용감 있게 타이트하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 <laughs> 여기 패딩인데 여기까지 패딩이면 그렇잖아요. 니트를 잘 포인트를 줘서 좀 부드럽고 좀 편안한 느낌을 줘요. 이것도 한번 요거 입는 게 5 사이즈래요. 아, 진짜 얘는 딱 맞아요. 5 사이즈가 정 사이즈예요. 크지도 작지도 않고 그냥 딱 떨어지는. 제가 옛날에 이런 사이트를 알았다면 저 여기서 많이 샀을 거예요. 이런 옷 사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우리 언니들 또 마른 언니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요거 한번 그냥 눈여겨 보세요. <laughs> 하라는 게 아니라 한번 보세요.
야.
야, 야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런 부분이요. 얘네 이런 스타일에서 안 예쁘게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예쁘게 만들고요. 이런 질감 자체가 충전된 그 충전감도 그렇고 이런 원단도 그렇고 이 옷을 입었을 때 그런 태도 잘했네요. 그죠? 그리고 이게 A라인, 지금 보시면 A라인 느낌 나죠? 올라가서 볼까요? 이렇게.
그죠? 예쁘죠? 자, 여기 아이보리 옆에 그 옆에 조르개 요거는 다 니트 조직이 같은 계열로 썼어요. 아, 오늘 귀걸이랑 또 비슷하네요. 그죠? 이렇게. 아, 귀걸이 <laughs> 딱 맞는 스타일인데 얘 좀 조금 넉넉하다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뭐죠?
귀걸이 화려합니다.
뭐 똑같은 거겠죠. 색깔의 차이가. 이렇게. 양모 100%의 뽀글이 원단 비슷한 건데 양모 100이에요. 이거 그냥 제가 그냥 봤을 때 안쪽은 인조 폴리예요. 겉에가 양모고, 우리가 보통 양모하고 무스탕, 인조 무스탕의 차이는, 무스탕은 말 그대로 가죽 위에 있는 그 털을 잘라서 한 개 붙어가지고 나오잖아요. 가죽과 하나의 일체로. 얘는 양털을 짜내서 양털을 이렇게 폴리 위에다가 입힌 거예요. 만든 거거든요. 그 양 무스탕처럼 보이게. 근데 얘도 양모 100%예요. 양털에 나온 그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안에는 폴리죠. 그래서 양모 100%예요. 무스탕이 아니라. 근데 요거는 여기 무슨 택이 있는데 제가 읽지 말라 그래서 안 읽었는데, 예, 안 읽는 게 나을 것 같고, 제가 입어볼게요. 이거 이게 되게 좋네. <laughs> 멋있네.
생각보다 또 가볍죠?
생각보다 가볍고,
예쁘더라고요.
예, 스타일이 있네요. 생각보다 스타일이 있다. <laughs> 제가 예쁘네요. 그죠? 멋쟁이 스타일.
아유.
보라색, 그러니까 이 옷이요. 양모잖아요. 그래서 폴리가 이게 세무면은 이게 무스탕이면 좀 무거워요. 가죽 같은 게 있으면 얘는 가볍잖아요. 길이감에 비해서 또 되게 담궈볼게요.
가벼워요.
아니, 나 안 추워. <laughs> 내가 죽겠네. 이거 예쁘네. 요거 폴라티 같은 거 하나 입고 입으면 예쁘겠다. 폴라티 없나요, 저 방에? <laughs> 갔다 와봐. 베이지. 이야, 잘 나왔네. 가죽같이 나왔어요. 이거 지금 reversible 되는 거거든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죽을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여기 한쪽은 일단 입어볼게요. 입어보고, 인조네, 인조. 네, 인조예요. 정정할게요. 자, 여기 이게 폴리고요. 이거는 이제 레자겠죠. 왜냐면 폴리에다가 이거 무스탕 붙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건 레자고 얘는 폴리예요. 그럼 가격 자체가 조금은 그래도 합리적이겠죠. 이 정도면 100만 원이 홀딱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얘는 아주 좀 가격 대비. 자, 제가 입었어요. 입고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위에만 일단 보시고요. 자, 제가 이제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색깔이 겨자빛 나는 노란색, 아주 흐린 게 아니라 센 노란색이에요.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부츠랑 신어도 예쁘긴 하겠다. 그리고 무지 따뜻해요. 그리고 이게 인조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겠죠. 이렇게. 그럼 제가 한번 뒤집어 입어볼까요? 이렇게 입으면은 막지 마라에 <laughs> 곰돌이 뽀글이 코트 같은 느낌이 좀 있죠. 이렇게 막지 마라에, 막스 마라, 막지 마라에. 그리고 이게 왜 폴리라고 느꼈냐면 이게 레자라고, 이 레자가요 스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늘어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가죽은 아니고 천연 가죽은 늘어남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얘는 쭉쭉 늘어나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늘어나요. 이게 이제 레자죠. 자, 입었어요. 얘도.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뭐 뽀글이로 입을 때도 있고 가죽처럼 입을 때도 있고, 색깔이 좀 화사해서 멋쟁이 언니들? 아주 멋쟁이 언니들 있죠. 이런 색 좋아하시는, 저 노란색 좋아하는 거 알죠? 맨날 노란 티 입고 그랬잖아요. 그 느낌 살리기 딱 좋은 그런 옷이네요. 색깔 표현을 어쩜 이렇게 잘했을까? 지금 보이는 그대로예요. 가장 인기가 많대요.
요 컬러, 요 컬러.
많기는. 근데 요 베이지도 있어요. 이 색도 너무 멋있어서 제가 이거를 지난주 방송을 했으니까 언니들 괜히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안 할까 했는데 똑같은 거예요. 다른 컬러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구경만 하셔도 돼요. 젊을 때 입지 않았던 색인 거예요. 젊을 때는 파란색 잘 안 입잖아요. 보라색도 잘 안 입잖아요. 노랑도 아니에요. 왜냐면 자체가 이렇게 자체 발광인데 나이가 드니까 안 입었던 색을 이제 입고 내 얼굴을 좀 띄우고 싶은 거예요. 지금 파랑 입었거든요. 자, 파랑을 입었는데 여기 부분은요 이렇게 카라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게 착 붙어요. 옷 자체가 패턴 자체가 쫙 붙어요.
살짝 입어봤거든요.
이렇게 보면 입어봤더니 기모가 있는데 여기 기모의 강도는요, 상, 중, 하에서 하하고 중 그 정도 사이. 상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런 부츠컷에서 너무 두꺼우면 핏이 안 나거든요. 핏 때문에 요 정도의 안감인 것 같아요.
와이드 통
요 정도 와이드 부츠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릎부터 쫙 떨어져요. 근데 통 자체가 기존의 통이 스타일이 있어요. 두께감이 좀 있다라는 거죠. 기모가 제가 약하다고는 했는데 생각보다 기모가 튼실하게 잘 돼 있어요. 생각보다 따뜻하다. 히터를 조금 킬까요? 네. 반팔을 입었더니. <laughs> 여기도 보시면 아이고, 요거 귀엽네. 요거는 무슨 스타일인 건 우리는 그게 없는 게 더 좋잖아요.
알아요? 모르죠.
언니들도 입을 때 어설프게 달려 있느니. 그래서 요게 지금 그런 스타일인데 구스고요. 솜털 맞아요. 솜털로 돼 있네. 만졌을 때도 굉장히 부들부들하네요. 여기 보면은 빵빵하고 요 등에 털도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게 이제 몽 스타일이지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디자인으로 나왔다는 거죠. 가볍고. 이게 이제 가격대가 제가 정확하게 몰라서 사이즈는 5인 것 같아요. 아, 예쁘긴 하네요. 이게 사이즈가 5인가요? 프리 사이즈인가요?
5 사이즈.
5 사이즈?
네.
아, 요게 허리에 스트링이 들어가요. 패딩에는 허리 스트링 들어가면 되게 예뻐요. 그 신기한 마법이 있거든요. 뭐냐면 일자도 예쁘지만 이제 중년의 여성들은 허리 부분이 싹 들어가면 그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제가 한번 위에 가서 입어볼까요? 너무 멀리 있나요? 이렇게 허리를 제가 바짝 졸리지 않고요. 요 정도. 소리 잘 들리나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가볍네. 무지 가벼워. 무지. 그냥 가벼운 게 아니라 무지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 그냥 딱 여기에 얼굴에 감싸는 정도가 붙지 않고 이렇게 그냥 지가 이렇게 서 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게 이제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택 같은 거 붙이면 조금 헷갈릴 수 있을 정도. 그 다음에 이 디자인은 진짜 몽 스타일은 이거보다 좀 더 퍼가 있어요. 있긴 있죠. 근데 요거는 요 느낌대로 요 없는 스타일로 편안하게 누구 눈치 안 보게 입기에는 딱 좋은. 너무 솔직한가요? 요런 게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 라쿤퍼 있잖아요. 탈부착 가능.
아, 요거. 아, 그러네. 그러면 뜯어볼까요?
네. 그렇게 하시면 처음에
아, 이거를, 아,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금 요 라쿤이 요 느낌에 되게 자연스러운 라쿤이네. 이 정도. 그 다음에 이 잠바 이렇게, 아, 이거 예쁜데요. 이거 예쁘네. 이게 왜 예쁘냐면 자연스럽게 연출하기가 되게 좋아요. 이걸 벗고 그러면 요렇게 입고 다니는 거예요. 날씨가 좀 한 10월달 한 말 정도부터 요렇게 다니고, 봄도, 그 다음에 한겨울에는 저거 달고 입고, 그 다음에 요걸 잠궜을 때도 뭔가가 좀 야상 느낌도 나고요. 좀 멋쟁이 스타일, 좀 내추럴한 느낌을 내겐 요게 그리고 이게 입었을 때 너무, 너무 입은 듯 안 입은 듯 편안하네.
좋은 스타일입니다.
요거 입어봐 드릴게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핏감이 쫙 붙죠? 여기 쫙 붙죠? 여기 조거 팬츠형으로 옆에 이렇게 모직으로 쫙 붙어 이렇게 길게 돼 있어요. 밑에까지. 그 다음에 바지 부분은 일반 그 배기 팬츠라고 따지면 밑에 좀 이걸 뭐라 그러지? 스키니진 느낌? 네, 스키니진 느낌이 나요. 겨울 바지인데 이렇게 핏감이 쫙 붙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런 부츠 같은 거 이런 거 신었을 때 예쁘겠죠. 지금 제가 이렇게 신었는데 예뻐요. 그리고 아, 그래요?
네.
매우 따뜻해요. 근데 제가 얘기할게요. 그냥 이렇게 내가 겨울 바지 활동적이게 하나 사고 싶었어. 활동적이게 하나 사고 싶었는데 따뜻하고 패딩 바지 입기 싫은데 뭔가가 좀 실용적인 바지 하나 사고 싶었어. 그리고 청바지는 차가우니까 이런 바지인데 좀 다리도 좀 길어 보이고 좀 그런 느낌을 사고 싶었다면 이거 사셔도 돼요.
이거
이렇게 검정 검정에는 이런 느낌으로 입고 조거 팬츠나 이런 걸 입으면 따뜻하고 편하겠죠 뭐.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가방 하나 메고 이렇게 하셔도
다리가 <laughs> 길어 보일까요?
다리 길어 보이는 바지예요. 이 줄이 들어가서 이 바지 자체가 엄마들이 입었을 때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고 좀 날씬하게 보이게 하고 실용적으로 보이게 하고 뭐 활동적으로도 보이고 또 멋스럽게. 오늘도 우리 달라요. 우리 언니들은 멋진 모습 너무 감사했어요. 감동 먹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언니들. 사랑합니다. 언니 내일 봬요.